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어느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열여덟 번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 오늘 이 본문은 이 북이스라엘의 아홉 번째 왕 이 여호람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입니다. 이 본문에서 이 저자는 이 여호람의 이 신앙의 태도를 비판적으로 평가하면서 이러한 이 부정적인 신앙의 태도가 그의 삶의 방식에 그대로 이 투영되고 있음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이 사 절부터 이 십이 절에서 이 여호람의 이 삶의 태도를 우리가 확인하게 되어지는데요. 이 모압이 이 북이스라엘을 배신했을 때 이 여호람은 남유다와 또한 이 에돔을 불러서 전쟁에 나가게 됩니다.
모압 왕의 이 배신은 북이스라엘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이 막대한 이 경제적 손실을 가져오는 것이었기 때문에 결국 이 경제적 이해관계가 전쟁 발발의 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 여호람이 이 모압의 배신 소식을 접하자마자 이 전쟁을 위해서 즉각 출정을 하는데요. 이러한 여호람의 즉각적인 군사 행동은 하나님께 전쟁의 출정 여부를 묻지 않는 그의 불신앙적인 태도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람은 이 신정 왕국의 이 왕으로서 군사를 파병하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께 물어야 했지만 자기의 결정으로 파병을 해버렸고, 또한 십 절에서 군대가 어려움에 처하게 되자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며 원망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결국 여호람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이방 족속들까지 포함하여 전체 역사를, 역사를 이끌어 나가시는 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전혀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고 또한 인정하려고도 하지 않고 단지 자신의 이 정치적 입지의 약화와 경제적 손실에 대한 분노의 감정을 근거로서 이 전쟁이라는 중대사를 결정하는 어리석음을 범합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이 절 삼 절에서 평가된 이 여호람의 이 신앙의 태도가 결국 이 삶의 태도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여호람의 이 신앙의 태도 속에 나타난 이 그의 삶의 방식이 무엇이었는지를 살펴보며 우리의 삶의 태도를 좀 점검하고 또한 하나님께 각자의 삶에 드러나는 연약함을 도우시도록 구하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여호람, 여호람의 이 종교적, 이 신앙적 태도 속에 나타난 삶의 방식이 뭐였냐면 바로 이 형식적인 삶이었습니다. 이 형식적인 삶. 이 아합의 둘째 아들 여호람은 이스라엘을 십이 년 동안 다스립니다. 그는 이 통치 기간 중에 자신의 부모, 부모처럼은 아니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이 절 삼 절은 여호람 왕의 삶을 이렇게 평가하는데요. 어, 열왕기하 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 여호람의 부모는 아합과 이세벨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바알 종교를 국교로 지정하였고 이 북이스라엘을 바알 숭배로 물들게 했던 인물들입니다. 그런데 여호람은 표면적으로나마 아합이 만든 바알의 우상을, 우상을 없앱니다. 그런데 여호람은 무슨 이유로 이 북이스라엘에서 바알 우상을 제거했을까요? 여호람이 바알 우상을 제거한 것은 우상 숭배를 회개하고 또 종교적, 종교적으로 개혁을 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종교적 갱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사실 그는 바알을 숭배함으로 그의 아버지와 형에게 임한 재앙을 보았기 때문에 이 자신의 나라에 있었던 이 우상을 없앴던 것입니다. 그는 엘리야의 예언대로 바알 숭배자였던 아버지 아합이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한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또한 형 아하시야도 엘리야의 예언대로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쯤 되면 아무리 악하고 어리석은 자라도 바알을 숭배하면, 우상을 숭배하면 재앙이 임한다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러므로 여호람은 아버지와 형에게 임한 재앙이 자신에게도 임할까봐 두려워서 바알을, 바알 우상을 제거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런 그의 태도는 결국 삼 절에서 그가 여로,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았다로 이어집니다. 여기에서 여로보암의 죄란 예루살렘 성전 대신에 그때 당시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이 단과 베델에 산당을 짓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백성들에게 그것을 하나님으로 숭배하게 만든 죄였습니다. 이는 이 십계명의 이 계명을 어기고 하나님을 우상으로 바꾸어 숭배하게 만든 아주 가증한 죄입니다. 이 북이스라엘 왕들은 이 여로함, 여로함, 여로, 아니, 여호람뿐만이 아니라 이 모든 북이스라엘 왕들은 이 여로보암의 죄를 답습했습니다. 그 이유는 백성들로 하여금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지 못하게 만들려는 정치적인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간다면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 왕조에게로 돌아설까봐 그것이 두려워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땅에 산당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니 하나님이니 너희들이 이것을 섬겨라.
이렇게 북이스라엘 왕들은 자신의 정권을 유지하고자 하나님 섬기는 길을 저버린 것입니다. 여호람 역시 이 같은 조상들의 죄된 태도를 끊지 못했습니다. 오직 자신의 안녕을 위해서, 자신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바알 숭배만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유익을 위한 형식적인 변화, 일시적인 변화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돌이킴, 그리고 온전한 성도로의 변화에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표면적 변화가 아닌 진정한 중심의 변화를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여호람은 자신의 아버지가 만든 우상을 없애기는 했지만 그 행동이 중심의 변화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기에 여로보암의 길을 답습했습니다. 우리도 죄악된 삶에서 돌이켜 온전하고 생산적인 삶의 태도로 변화하려고 할 때 눈에 보이는 몇 가지만 잠시 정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려고 또한 회개하는 동시에 끊임없이 이 죄, 죄와 연약한 습관을 끊어내려고 하는, 시, 끊어내려고 시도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전적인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부분적인 순종이나 타협이 아닌 온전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과 우리 찬양으로 고백하는 그 찬양의 가사처럼 가장 좋고 완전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이 신뢰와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여호람은, 여호람을 비롯하여 역대 이스라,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행적을 본다면 그들의 삶의 태도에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순종이 있었던가 하는 의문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저를 포함하여서 우리 성도님의 삶에도 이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와 순종이 있으셨는지 우리가 매사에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이 신뢰와 순종이 우리의 삶을 올바르게 인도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이 온전한 신뢰와 순종이 바탕이 되어야 일시적이고 외면적인, 외면적인 뉘우침에서 그치지 않고 지속적이고 진실한 돌이킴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이루어질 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우리 안에 여호람의 형식적인 신앙의 태도에 대해서 점검하고 또한 반성하여 형식적인 삶의 노력은 결국 아무런 변화를 주지 못한다라는 것과 다시 예전으로 답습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이 아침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변화와 성장을 위해 먼저 가져야 할 마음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순종입니다. 나를 의지하지 말고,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상황을 의지하지 말고 우리 삶의 주관자이신 우리 주님을 인정하는 하루, 그리고 계속 물으며 삶의 길을 찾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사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리고 또한 하나님 나의 삶을 좀 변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고 할 때가 언제인지 좀 생각해 보면 좀 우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문제에 봉착했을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그때 내 삶을 점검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런 부분이 지금 연약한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이런 부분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더 찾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안에서 내가 내 마음이 계속 요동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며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만 때로는 우리가 그 하나님께 매달리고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또 내 마음이 좀 잠잠해지게 되어지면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여지는, 돌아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은 있지 않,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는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런 모습이 있더라고요. 잠깐 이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열심히 매달렸다가 이 문제가 넘어가게 되어지면 또 다시 이전에 저의 그 게으른 모습으로 다시 뒤를 돌아보는 그런 모습이 제 안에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좀 반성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여호, 여호, 여호람의 이 형식적인 이 신앙의 모습이 내 삶에도 있구나. 그러면서 내, 내 삶의 모든 태도에는 이런 모습은 있지는 않을까 라고 다시 한번 반성해 되어지는 오늘 이 말씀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안에게도 오늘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나의 삶에 이 여호람과 같은 이 형식적인 삶은 없는지를 우리가 정말 점검해 보면서 우리가 끝까지 매달리고 하나님 내 모든 전 인격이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매달리고 시도하고 또 애를 쓰고 또 싸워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 무엇을 가졌다고 자만하지 말고 또 무엇을 잃었다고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만을 신뢰하고 순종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두 번째는 나의 삶을 늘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나의 계획의 처음과 나중이 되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 교회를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해 주실 때에 우리 이십삼 년 다락방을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서로를 더 긍휼히 여기고 세상과는 다른 우리 포용력을 나타내는 다락방 되게 하여 달라고 오늘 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하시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여호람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 나의 삶에는 하나님 여호람의 이 형식적인 삶은 없는지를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반성하고 돌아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 안에 하나님을 향한 그 모습, 그 신앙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나의 그 신앙의 모습 속에 하나님 늘 내 그 문제만 해결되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 외면적이고 표면적이고 단지 잠깐의 하나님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또 그 문제가 넘어갔을 때에는 또 다시 하나님 이전으로 돌아가는 나의 그 간절함 없는 모습을 하나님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다시 한번 더 내 삶을 점검하고 하나님 내 삶에 있는 모든 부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 끊임없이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매달리고 나의 모든 천인격의 변화를 위하여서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 그런 한 영혼으로 하나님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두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관하여 주신다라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과 확신의 확신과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이 맡겨주시고 또 하나님이 열어주신 그 사역의 길과 또 아버지 삶의 길을 하나님 주님 안에서 충성되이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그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